네, 글로벌 아재 제입니다. 저는 오늘 지금 저녁 때인데 오키나와 국제거리에 나와 있습니다. 뭐 국제거리 하면 오키나와의 명동이라고 볼 수 있고요. 한 1.1km 좀 넘는 거리가 상점과 바, 레스토랑 이런 것들이 즐비하게 있는 오키나와에서 가장 그 번화한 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 나오니까 그냥 뭐 도쿄에 있는 것 같네요. 예, 한번 오키나와 국제거리도 한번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. 이 오키나와에 오시는 분들은 조금 고민을 하셔야 될 게 점심은 상관이 없는데 저녁을 먹기가 되게 어려워요. 그러니까 여기 뭐 나하시야 뭐 도시니까 저녁 때 문을 많이 열겠지만 나하를 제외한 다른 오키나와는 뭐 괜찮은 식당들이 보통 뭐 4시, 3시면 영업이 끝나요. 그러니까 저녁 영업을 시작 안 하는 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저희들도 지금 저녁을 먹기 위해서 여기 나와 있습니다. 여기 국제거리에 포장마차 촌, 그러니까 포장마차 거리가 있다고 해서 거기로 한번 좀 가볼까 해요. 예, 뭐 사진상으로 봤을 때 되게 동영상으로 봤을 때 되게 괜찮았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분위기 괜찮으면 거기서 맥주 한 잔 먹으면서 저녁을 거기서 할까 합니다. 한번 가보겠습니다. 다 왔어요, 이제 거의 다. 고대 자리. 응? 네, 지금 국제거리의 포장마차 촌에 와 있습니다. 예. 아직 좀 시간이 일러서 사람 많지 않은데요. 제 뒤에 보이시죠? 되게 잘 온 것 같고 재미네요. 여기서 맥주 한 잔에 저녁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지금 음식이 나왔는데 저는 사실은 일본에서는 사실 이렇게 포장마차 우리로 치면 이자카야라고 하는데 자주 오진 않아요. 왜냐면 너무 비싸요. 그러니까 우리는 한국 사람들은 왜 포장마차에서 뭘 먹으면 사실은 저녁을 겸해서 술 한잔 먹으면서 이렇게 안주로 배를 채우는 곳인데 일본 사람들은 이자카야는 술을 마시는 곳이에요. 그러니까 정말 말 그대로 여기서 나오는 음식은 배를 채우기 위한 음식이 아니라 정말 그냥 술을 먹기 위해서 안주를 먹는 곳이에요. 그래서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양이 정말 작아요. 양이 정말 작은데 가격이 한국 돈으로 뭐 4,000원에서 한 8,000원 정도 해요. 예, 그러니까 제가 지금 시킨 것도 소고기, 뭐 오키나와 스타일 소고기 요리인데 소고기가 한 8점, 9점 들어가 있는데 이게 거의 한국 돈으로 한 9,000원 정도 하고요. 뭐 파 같은 걸 약간 구웠는데 이것도 한 한국 돈으로 5,000원? 예. <laughs> 그리고 한국은 기본적으로 맥주가 기본적으로 생맥을 시키면은 500cc가 기본이잖아요. 그 다음에 뭐 2000cc 피처 뭐 3000, 4000 뭐 이렇게 크게 나가는데 일본은 한 300cc 정도, 300cc, 330cc예요. 근데 그게 한국 돈으로 5,000원 한 잔에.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는 이자카야에 와서 술을 먹으면 두 명이서 한 10만 원 잡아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잘 오진 않지만, 예, 여기 왔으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요게 한국에는 없는 건데 미역 비슷한 건데 요게 하나가 한 4,000원, 요게 한 9,000원, 요게 한 5,000원 그래요. 예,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담배값이랑 담배랑 비교해 보면은 예, 양이 얼마나 되는지 아실 거예요. 예, 이렇게 작아요, 양이. 예. 이렇게.
はい、
아이.
とっても熱いのでお気をつけ
아, 우리가 시킨 음식이 다 나왔으니까 먹어볼게요. 아, 요거는 저희 아내가 좋아하는 건데 약간 미역, 한국의 미역 비슷한 해초류인데요. 한국 사람 안 먹는데 일본 사람들이 먹더라고요. 예. 사실 뭐 제 입맛은 별론데, 입에서 터지는 그런 맛이 나요. 예. 바다의 약간 비릿한 맛과 함께, 맛있네요. これは何ですか? 요거는 오키나와 스타일의 고로케예요.
섬나라 음식들이 맛이 별로인데 <laughs> 이게 사실 맛이 그렇게 있진 않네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락교라고 하죠. 그러니까 마늘 장아찌인가 마늘쫑 같은 건데 굉장히 맛있어요.
海域の違いか。
요거는 이제 소고기.
ハードタイムの送った魚は美味しい。
맛있는데 굉장히 짜요. 그래서 뭐 술안주랑 먹기에 적당한 것 같고, 이제 아내랑 이제 여기 그 포장마차에서 한번 술 즐기겠습니다. 그리고 오키나와를 대표하는 오리온 맥주.
5月に来た時からずっと
맥주는 어디나 맛있는 것 같아요, 일본은.
絶対行こうって。
네, 저희가 좀 전에 그 국제거리 포장마차 촌에서 오키나와 스타일의 안주를 파는 포장마차에 들려서, 그러니까 이자카야에 들려서 술을 마시고 안주를 두 명이서 사실 4개를 시켰어요. 근데 일본에서는 보통 한 사람당 하나 정도 시키거든요. 그러니까 두 명이 가면 보통 두 개나 많이 시켜 세 개인데 저희는 둘이서 4개의 안주를 시켰음에도 불구하고, 그걸 다 먹고 또 맥주를 한 두세 잔씩 마시고, 아내는 안 마셨지만 물론, 그리고 배가 고파서 지금 스테이크 집에 왔습니다. 그래서 좀 제가 그 일본의 물가에 대한 얘기를 할 텐데, 할 기회가 있겠지만 일본 물가가 상당히 비싸요. 그리고 특히 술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한국 분들이나 중국 분들 같은 경우에 이자카야를 가시면은 굉장히 그 양이 너무 적어서, 그러니까 양 대비 가격이 너무 비싸가지고 되게 실망하실 수가 있어요. 아무튼 저희들도 지금, 그러니까 한국의 포장마차에서 이를테면 아니면 뭐 소주방 같은 데라고 해야 되나, 그런 데서 안주를 둘이서 네 가지 네 접시 안주를 시키고도 배가 고파서 지금 제가 스테이크 먹으러 왔습니다. 네, 저희가 시킨 샐러드거든요. 이게 아까 이자카야에서는 요거에 정말 거짓말 아니고 5분의 1도 안 되는 양이 5,000원 정도 했어요, 한국 돈으로. 근데 이게 지금 10,000원 정도 해요. 그리고 요 스테이크는 조금 여기서 이제 저희들이 뭐 스테이크를 먹기 위해서 온 게 아니라 배를 채우러 왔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여기서 파는 스테이크 중에서 제일 싼 부분, 싼 스테이크인데 한 400g 정도에, 450g 정도의 한국 돈으로 한 3만원 정도 합니다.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한국 분들이 만약에 일본에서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차라리 식당에 가셔서 그 식사나 이게 메뉴를 시키신 다음에 맥주나 하여튼 뭐 식당에서 술을 다 파니까 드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.